안녕하세요. 감성 스터디카페 봄날의서재 김현준 이사입니다. 우선 봄날의 서재를 아껴주시는 고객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스터디카페 창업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하여 그동안 예비 창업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셨던 문의를 토대로 질의응답 형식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봄날의 서재는 엄마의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우리 대표님과 제가 사업 아이템을 찾는 과정에서 아이들과 소통을 많이 하다 보니 아이들에게서 힌트를 얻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지금은 20대 직장인이지만 한참 공부하던 시절에 얘기하는 것을 좋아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던 중 자신이 다니고 있는 스터디카페 이야기를 자주 해줬어요. 그래서 관심을 갖게 되었고 호기심에 어떤 곳을 다니는지 몇 번 따라가 보게 되었어요. 같이 스터디 카페를 방문했을 때 저한테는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러면 좋았을 텐데 저러면 좋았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당시 인테리어 사업을 하고 있어서인지 우리 아이와 같은 학생들에게 좀 더 편안하고 쾌적한 학습 공간을 제공해주고 싶은 생각이 들어 사업을 구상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여러 스터디 카페를 다니며 강점은 벤치마킹하고 단점은 과감하게 버려 다른 브랜드와 차별성을 두기 위해 노력했고 그 결과물이 봄날의 서재입니다. 스터디 카페는 공간 대여 사업이기 때문에 이곳을 사용하는 사람을 중심으로 한 인테리어가 가장 핵심 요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세미한옥 컨셉으로 따뜻함과 편안함을 주었고 한옥의 앞마당을 연상시키는 콩자갈바닥, 격자무늬 창틀, 서까래를 연상시키는 박공 천장까지, 그리고 마음의 안정을 주는 라벤더를 포함한 플랜테리어로 공간을 형성했어요. 기존 스터디 카페와는 전혀 다른 유니크한 스터디 카페이며 MZ세대에게 많은 어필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봄날의 서재에 창업 문의를 하시는 분들 중 대부분은 인테리어가 특색 있고 마음에 들어 문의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매장 구성은 여러 공간이 있는데요. 자유실, 집중실, 스터디룸, 휴게실과 힐링실, OA실 등이 있고 그 중에서 고객의 니즈에 맞는 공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유실과 집중실은 주로 학생, 취준생, 공시생, 직장인 등이 이용하시고, 스터디룸은 취준생의 인터뷰 연습, 학생들의 스터디 모임과 과외, 직장인들의 세미나, 회의, 미팅 공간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세미한옥 컨셉으로 편안하고 아늑해서 집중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인지 MZ세대들의 재방문율이 매우 높습니다. 두 번째는 동종 업계와 비교했을 때 학습 공간과 휴게 공간이 넓은 편입니다. 힐링 공간을 갖춘 넓은 휴게실을 만든 이유는 고객들의 만족도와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무인으로 운영되는 매장에서 좋은 대접을 받는 기분을 느낄 수 있게 하는 게 바로 휴게 공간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학습자 맞춤 설계를 했어요. 학생들이 공부할 때 가장 신경 쓰는 게 책상, 의자, 그리고 조명입니다. 좌석마다 조광기가 있어 원하는 밝기를 설정할 수 있고, 책상은 넓으면서도 모든 좌석에 칸막이가 설치되어 있어 양 옆자리와 완전하게 구분되어 안정감을 줍니다. 특히 사이드 좌석은 삼면이 막혀 있어 안락함과 프라이빗한 매력이 있어요. 이 책상은 기능성 책상 디자인 특허 출원을 받은 자체 개발품입니다. 의자는 유명 브랜드 의자로 장시간 앉아도 부담감과 피로감이 적은 전문 학생용 의자를 사용합니다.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다른 브랜드와 다르다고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24시간 무인 시스템 운영이기 때문에 스마트한 키오스크가 중요한데요. 스터디 카페에 최적화된 시스템을 개발한 키오스크 1위 업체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매장 회원가입, 모든 이용권 구입 및 결제, 좌석 이동, 자동 입출입, 자동 퇴실 처리 등등 키오스크가 알아서 척척합니다. 그리고 본사에서는 매장이 인지도가 생겨 자리를 잡으실 때까지 운영 노하우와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그래도 스터디카페 운영이 정말 어렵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본사에 문의하시면 위탁 경영을 해드리는 시스템이 있으니 활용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요즘 N잡러들이 많으신데요. 무인 스터디 카페야말로 N잡러들에게는 최적화된 창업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매장에 방문할 필요 없이 언제 어디서든 폰 하나로 관리자 시스템에 접속하셔서 관리하고 CCTV로 매장 상황을 지켜보시면 되세요. 그렇다 보니 관리가 정말 쉬운 아이템입니다. 우선 본사 마케팅으로 인한 오픈 전 수익이 발생하는데요. 오픈 전 사전 예약제로 좌석은 거의 만석이고 수익은 최대 1천만 원에서 최저 400만 원 선수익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지역마다 상이하다는 걸 참고해주세요. 매출은 50평 기준으로 성수기 최대 1,800만 원대입니다. 좌석수와 지역에 따라 달라질 수 있고 평수가 넓을수록 높은 매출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봄날의서재 스토리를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